안녕하세요. 겸손입니다. 저는 오늘 시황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지금 강세장이에요. 어제 코스피 지수가 이천삼백 포인트를 돌파하면서 오늘도 추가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코스닥도 연일 계속 강세를 이어가고 있고요. 팔백오십 포인트를 뚫어냈죠. 최근에 보기 드문 그런 강세장이 보이고요. 이제 좀 대한민국 시장이 올라오려고 합니다. 저는 뭐 대세 상승요? 대세 상승은 시작도 안 했다라고 봅니다. 저는 이천육백 포인트를 뚫고 계속 간다는 가정하에 그게 이제 대세 상승이 시작된다라고 보고 있는 거지, 아직 이천육백 포인트를 뚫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뭐 굳이 뭐 섣불리 대세 상승장이다 그렇게 생각할 필요는 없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우리나라 시장은 엄청난 포텐셜이 터질 거예요. 저는 그거에 대해서 확신하고 있고요. 코스피는 삼천도 가고요. 장기적으로 사천, 오천, 육천도 갑니다. 그 이상도 갈 수 있죠. 당연히요. 우리가 더욱더 먼 미래를 봤을 때는 만 포인트, 이만 포인트도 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게 바로 자본주의의 원리예요. 물론 그 안에 변동성은 있겠죠. 급락도 있을 것이고 급등도 있을 것이고 강세장도 있고 하락장도 있고 그렇다는 겁니다. 오늘 저희 그 브이아이피 추천주들을 어 제가 두 종목을 일부 매도를 했거든요. 분할 매도를 좀 이렇게 털어냈어요. 한 삼십 퍼센트가량 매도를 하고 어 또 새로운 거 두 개를 또 담아냈습니다. 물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종목들이 너무 많이 올라와가지고 이제 좀 바닥에 기어가고 있는 그런 종목들을 제가 우리가 주워 담았는데요. 제 방송을 그동안 꾸준하게 보신 분들, 뭐 아프리카 티비 방송도 하고 유튜브로도 제가 이렇게 올려드리는데, 씨젠이라는 종목은 다 방송 자료가 있죠. 이만 오천 원에서 추천했고요. 지금 거의 삼십만 원을 향해서, 글쎄 삼십만 원을 향해서 가고 있죠. 열 배 이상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이디지씨, 진매트릭스 등등 이런 제약바이오주들의 그런 강력한 제가, 어, 언급을 했었던 내용들은 다 영상에서 보실 수 있었을 겁니다. 엄청난 수익이에요. 바닥에서부터 지금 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올라오는 종목들이 대부분이고요. 굉장히 많아요, 생각보다. 그리고, 어, 다섯 배, 열 배까지도 그 이상까지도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지금도 계속 진행 중이고요. 근데 이거를 버블로 볼 수 있느냐? 절대 버블은 아니죠. 아직까지도 코스피 피비알 지수는 영 점 구예요.
너무 낮거든요. 아직도 싸요, 대한민국 지수는요. 대한민국은 주식 자체가 싸고요. 대한민국 모든 그 회사들을 합친 시가총액과 애플 한 회사의 시가총액보다도 못해요, 우리나라 회사들이. 과연 우리나라 회사들이 애플 회사 하나만도 못할 것인가? 과연 진짜 그렇게 생각이 될까요? 우리나라 모든 상장된 회사를 다 합쳐도 애플만도 못하다. 애플 하나만도 못하다. 이거는 어떤 논리적이지가 않잖아요, 사실상. 그렇죠. 애플이라는 회사는 대단한 회사입니다. 세계 글로벌적인 그런 세계적인 회사가 맞아요. 하지만 너무 <laughs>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않, 않을까요? 결국 시간이 지나면 싼 것은 올라오게 돼 있습니다. 오늘 보세요. 한미약품도 어저께 상한가를 치고 오늘 이제 올라가고 있는데 장중에 십 퍼센트 이상, 십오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이런 상승세가 나오면서 지금 좀 이렇게 주춤하고 있지만요. 그런데도 급등입니다. 그리고 저희가 어, 며칠 전에 담은 종목들 한 달도 안 됐는데요. 상한가를 갑니다. 이런 게 어떤 것이냐. 주식을 우리 구독자분들이 포트폴리오를 쫙 이렇게 분산 투자해가지고 설정해 놨다면 그대로 밀고 가세요. 함부로 지금은 매도를 할 때가 아니거든요. 매도를 하더라도 내가 가지고 있는 회사가 너무 많이 올랐다거나 단기적으로, 또는 내가 가지고 있는 회사보다 어떤 더 좋은 회사를 발견해냈다면 일부 매도하고 또는 다 매도하고 사셔도 좋습니다. 지금 돈을 벌기 위해서는 철저히 그동안 노력했었던 사람들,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 그걸 행동으로 액션으로 들어가신 분들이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장입니다. 강세장은 맞아요. 하지만 대세 상승은 아직 시작도 안 했습니다. 시작도 안 했는데 벌써 수익률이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이상이 찍혀 있어요. 우리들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추천, 제가 언급한 그런 추천 종목들이 칠백 퍼센트, 천 퍼센트도 넘어가는 종목들이 있거든요. 한두 개가 아니에요. 정말 대세 상승이 이천오 년도, 육 년도, 칠 년도처럼 그게 계속 이어, 앞으로 계속 온다면 대형주들은 어, 거의 한 열 배까지도 이렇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있을 거고요. 중소형주, 어떤 개별주들, 중소형주들은 백 배, 이백 배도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멋진 모습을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짜증, 분노, 화, 조급함, 이런 안 좋은 것들은 항상 눌러주시고 버릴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잡초같이 계속 자라요. 단타라는 그런 잡초라는 게 내 마음속에서 계속 자라나기 때문에 그걸 계속 억제해줘야 돼요. 뽑아도 뽑아도 계속 자라죠. 단기 매매, 어떤 단기적인 방향성, 뭐 파생상품, 뭐 원유 이티엔 뭐 많이 있겠죠. 인버스라든지 그런 단기적인 방향성 그런 거는 하지 마시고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누구든지 부자가 될 수 있다는 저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정말 누구든지 부자가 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내가 부자가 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시고요. 두 번째는 긍정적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즐거워야 돼요. 재밌어야 됩니다. 사고 팔고 사고 팔고 그게 재밌는 게 아니라 내가 주식을 계속 사는 게 어제보다 오늘이 부자가 되고 이번 달보다 다음 달이 부자가 될 수 있는, 그러니까 월마다 그런 월급을 받을 때 미리 삼십 퍼센트 이상 떼가지고 최소 백만 원 이상 떼서 주식을 먼저 사는 거예요. 너무 즐겁죠. 그 주식이 싸다면 너무 또 좋은 거 아닌가요? 저는 지금까지 그렇게 해왔고요. 우리 구독자분들도 앞으로 그렇게 할 겁니다. 그렇게 해야 되고요. 빨리 부자가 되겠다, 되고 싶다라는 그 마음 저도 백 퍼센트, 정말 천 퍼센트 너무나도 공감이 돼요. 저 또한 그랬으니까요. 하지만 조급해하지 마시고 길게 보시고 무덤덤하게 길게 투자하시고요. 이 길게 투자한다는 것은, 장기 투자라는 것은 한 달, 두 달, 세 달, 여섯 달, 일 년이 아니라 일 년, 이 년도 짧아요. 최소 오 년. 그리고 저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을 저는 장기 투자라고 보고 있고요. 내가 십 년을 투자했는데 세 달 만에, 여섯 달 만에 또는 한 달 만에 두 배, 다섯 배, 열 배가 갈 수도 있는 거예요. 주식이 그런 거예요. 그러면 이제 파는 거죠. 너무 많이 올랐으니까. 뭐 테마주로 엮여가지고. 그러면 너무 좋은 거죠. 우리가 A라는 종목을 살 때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먹고 파는 것은 그건 투기입니다. 그게 바로 단기 매매라는 거죠. 도박하는 거예요, 그거는. 그러나 열 배, 백 배, 이백 배 먹으려고 우리가 투자하는 거죠. 오랫동안 들고 있는 겁니다. 누구보다도 먼저 사고 누구보다도 늦게 팔아라. 즉, 남들보다 하루 먼저 사고 남들보다 하루 늦게 팔아라. 주식은 사고 파는 기술이 아닌 안 파는 기술, 그게 테크닉이에요.
그러기 위해서는 훈련을 받아야 되고요. 교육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경제 교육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돈에 대해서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하나씩 제 영상을 보, 보시면서 그걸 배워나가는 거예요. 그게 내공이 쌓이고 경험치가 쌓이는 겁니다. 그게 바로 돈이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들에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제 영상을 보고 이제 도움이 되신 분들이 어, 굉장히 많으신데 어, 따로 또 연락도 이렇게 주시고 아, 너무 감사합니다. 언제나 성공 투자하시고요. 절대 포기하지 마시고요. 이번 장을 통해서 큰 돈을 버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 저는 겸손이었습니다.